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인사 합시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해볼까요?
아, 슬퍼.
<laughs>
아,
네.
오늘 영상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의 순돌.
해나.
구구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촬영이죠?
울 준비 되셨나요? <laughs>
아, 저는 또 카메라가 너무 오랜만이라.
아, 맞네요.
그러네. 오랜만에 컴백이잖아.
되게 오랜만에 오셨네.
그러니까.
근데 오랜만에 컴백이 엔딩 영상이야.
그러게요. 참, 여러모로 싱숭생숭하네요.
<laughs>
일단 다들 어떻게 지내는지 근황 좀 들어볼까요?
저는 뭐 또 시험 보고 왔죠. 그리고 2주 뒤에 드디어 본과 3학년 실습을 돕니다.
감회가 새롭네. 내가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뿌듯하고 언제 다 컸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해나는 뭐하고 지냈습니까?
저는 이제 스샤가 끝나면서 새롭게 학회를 들어갔고 경영학회를 들어가서 스타트업 같은 데서 이제 일을 해보고 하는 것을 하고 있고요.
오, 약간 스타트업.
아니, 제일 바쁘게 지내. 그 인스타 보면.
그러니까
바쁘진 아니야. 바쁜 척 하는 거고 바쁘진 않아. 왜 명절 내내 열심히 놀았고.
아닙니까?
나는 내 연락 안 보길래 그냥 바쁜 줄 알았더니 안 바쁘구나.
<laughs> 어쨌든 그렇게 지내고 있고요.
음.
학회 일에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아직 초창기여가지고 저도 막 배우는 중이고 새롭더라고요.
음.
근데 실무적인 일들을 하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회의를 거의 4시간 하던데요?
맞아, 맞아, 맞아.
오늘도 이제 끝나고 이제 좀 이따가 회의를 또 하러 가야 합니다.
와.
제일 우리 중요한 오랜만에 new face, 아니 new face가 아니지.
네.
무슨 페이스야?
아, 이 정도면 뉴페이스기도 해.
<laughs>
저는 일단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아팠었다가 이제 사실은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바깥 세상에 좀 적응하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사실 촬영이 기준으로 명절이 바로 전주였는데 그 명절 때도 이렇게 순회 돌면서 아, 손자 뭐 아니 뭐 조카 멀쩡히 살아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도 드리고, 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사실은 사실 화면으로 보면 티가 많이 날 것 같은데 한 13kg가 빠졌습니다.
말도, 아니 근데 진짜 얼굴에 빛이, 아니 그때도 빛이 났지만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약간 다비드 조각상 느낌이에요.
근데 뭔가 표정이 약간 예전보다 약간 밝지가 않아서 좀 슬퍼 나는.
아, 왜냐면 인생의 쓴맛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약간 인생의 도사가 되어서 느낌?
인생 조언을 저한테 많이 하더라고요. 얘기하다 보니까.
사는 게 참 별거 없더라고요.
촬영 분위기도 되게 좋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브이로그, 저 혼자 찍는 촬영.
어렵지.
촬영 분위기가 좋지만 나 혼자 찍는 게 좋았다.
그건 자, 이제 브이로그 찍을 때 이제 셀카봉을 들고 그 대로변을 가잖아요.
아, 어려워, 어려워.
와, 진짜 눈치가 너무 보이는 거야, 이게.
아니, 그 셀카봉 들고 다녔어? 나는 그냥 잡고 이렇게 다녔어.
어?
나도 그렇게 다녔는데.
어? 어? 야, 셀카봉 야, 이거 해야지.
근데 그게 진정한 프로긴 해.
프로긴 해.
야!
우리가 부족했던 거지.
아, 피디님 이거 하라며요. <laughs> 아니, 뭐냐?
아니 근데 순돌 거는 보다 보면은 그게 느껴져. 약간 이 사람이 위축되어 있구나 이런 게 느껴져. 그래서 우리도 막 보면서 조마조마해.
근데 그게 순돌 브이로그의 매력 아니겠어? 오빠가 브이로그 찍을 땐 참 힘들었지만 그만큼의 또 그 도움이 친구들한테 많이 된 것 같아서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맞아, 맞아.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저의 좀 진로 변화 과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컨텐츠가 좀 이제 제가 스샤를 들어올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고, 그래서 뭔가 그거를 딱 찍었을 때 이제 아, 드디어 내가 스샤에서 하고 싶었던 걸 드디어 완료했구나 뭐 이런 느낌도 들었고, 찍는 과정도 제가 PD님들을 정말 많이 괴롭혔었는데 막 진짜 재촬영도 많이
그죠, 그죠.
아, 진짜?
했고, 그리고 그 결과물도 뭔가 저한테 DM이라든지 댓글로 도움이 됐다는 얘기들을 볼 때마다 너무 큰 용기도 받고 오히려 제가 되려 위로를 받기도 했고, 지금도 사실 자전으로서 전공을 다 선택하지 못한 진로에 있어서 방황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위로를 받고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맞아, 맞아. 네.
나도 이런다.
그래 서울대 와도 똑같은 고민을 하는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여러분들이 위로를 받았으면 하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오.
사실 두 분에 비해서는 되게 사소한 포인트긴 한데 이제 다 같이 나오는 촬영이든 뭐 혼자 하는 촬영이든 제가 약간 개그 욕심이 많잖아요. 좀 드립도 많이 치고.
그죠.
근데 그게 영상에서 이렇게 엄청 이렇게 와, 얘 개그 쳤다 이런 식으로 비춰지지 않고 좀 흘러가듯이 지나갔는데 댓글에 그런 거 찾아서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 그죠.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그 학점 내기 컨텐츠 할 때 내가 이제 뭐 4452 그걸 했는데 아니 그 사람들이 거기다가 와 뭐 타임스탬프 찍고 와 4452 역시 정액가 막 개웃겨 이런 거 달아줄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4452?
그래서 그런 게 사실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지, 그지.
뭔가 촬영 매 순간순간이 뭔가 좀 가볍지 않게 지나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거였어요.
아, 근데 진짜 구구가 제일 말을 잘해요.
네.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그리웠어. 그 드립이 그리웠어. 그때 있을 땐 몰랐는데 없으니까 허전하고 내가 하려니까 반응 개썰렁해지고.
이거 진짜 맞는 말이다. 아, 맞아. 나 안 했거든, 일부러 그래서.
근데 그런 게 보였어?
우리가 언어적인 그 능력이 뛰어나지가 않아가지고
능력에 딸려가지고. 그치.
아, 아니에요.
그만큼 이제 뭐 애써 포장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다들 뛰어나십니다.
입꼬리가 약간.
<laughs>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어서 참 다행이야, 그치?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죠.
아, 내가 얘기하려 했는데.
<laughs> 뭔가 우리 스샤에 있는 댓글들을 보면 정말 다 너무 응원하는 댓글과 막 너무 예쁜 댓글이 많아서
맞아, 맞아.
다 이뻐요, 진짜.
사실 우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촬영을 하는 거고 우리가 시간을 쓰고 막 우리가 하는 거지만 사실 반대로 위로를 받고 우리가 응원을 받은 경우들이 정말 저는 사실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우리 모두 감사하다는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유튜브 댓글이 마약이에요, 진짜 여러분.
얘기.
약간 자꾸 보게 돼. 약간 너무 좋아가지고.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이렇게 세상이 참 아름답구나 느끼기도 하고.
아, 맞아, 맞아. 특히 저는 아팠어가지고 활동을 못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커뮤니티 글도 남기고 중간에 쇼츠도 올리고 했을 때 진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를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너무 절망스럽고 이런 시기였는데 약간 나름의 하나의 또 동기부여가 됐었던 것 같아요. 아, 좀 건강해져서 이렇게 다시 인사드릴 수 있게 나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재활을 한 건데 어떻게 보면 그 말을 지금 지킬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최고인데요, 진짜?
네.
와.
감동적.
앞으로의 계획. 저는 뭐 병원 실습 나가겠죠? 그러면서 살 것 같은데 돌다가 심심할 때 아니면 약간 좀 위로가 필요할 때 찾아올게요.
좋아요. 자주 와요, 자주.
어떤 의사가 되고 싶다 이런 포부 없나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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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배움을 끊이지 않는. 이게 왜냐면요, 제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진짜 머리가 나쁘다는 거 느끼고 약간 뭐라고 하지?
이런 역대급 기만을.
아니, 그러니까
<laughs> 요즘 위험했다, 위험했어?
할수록 내가 너무 부족한 게 너무 많이 느껴지고 그런 걸 계속 느끼면서 그냥 계속 배워 나갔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계속 뭔가 더 나아지려고 하는 그런 의사가 되면 좋겠어요.
전 약간 무계획이에요.
아,
뭔가 아직 하고 싶은 거를 찾는 것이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그랬던 것처럼 할 수 있는 건 무작정 다 해볼 계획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벌써 이제 대학, 사실 나이로는 이제 4학년 나이가 되는 시점이다 보니 되게 조급하기도 하고 이런데 대학생 돼도 계속 자기 자신에 대한 탐구를 해야 하고 고민을 계속 해야 돼요.
그쵸. 예. 맞아요.
그래서 대학생이 정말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겪고 있는 진로의 고민들이 결국 지금 나이에서도 하고 나중에도 하고 그냥 계속 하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모두가 다 그런 거니까 저도 지금 그러고 있고 그런 거에서 좀 저의 이런 <laughs> 무계획 모습을 보시면서 좀 위로를 받고 또 응원을 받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맞아, 맞아. 저는 이제 어쨌든 퇴원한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뭐 계속 재활하고 운동하면서 조금 건강관리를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어쨌든 군 휴학을 했으면 휴학할 만한 학기 수가 한 3학기 정도 남아 있어서 그 정도 학기 정도는 그냥 여유 있게 좀 보내면서 저도 뭐 해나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 것도 찾아보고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맞아.
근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이제 회복?
회복?
그 다음에 사실은 느낀 게 많으니까 그냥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를 또 돌아봤고 이제 좀 더 저를 사랑하고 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해서 주변 사람들까지 이렇게 좀 사랑하는 삶을 살고 싶은 생각입니다. 네.
사랑하자.
멋지네요.
사랑이 제일 중요하지.
멋져요.
사랑이 제일 중요하죠.
그럼요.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뭔가 이제 휴학하면 하는 활동 같은 거는 없어?
어쨌든 스샤 1년이요?
스샤 1년 어때요? <laughs>
뭐 혹시 모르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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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정말 감사했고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모자른 저지만 재밌으셨다면 제 영상이 정말 그것만으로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이 다 각자의 삶을 사시겠지만 그 삶 속에서도 정말 생각지도 못한 기적이나 행복이 많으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다 그런 걸 좀 느끼면서 살면은 다 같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게 행복한 인생을 같이 살면 좋겠습니다. 네.
와, 근데 이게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마음이 참 이렇게 복잡 미묘하네요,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는 게 공식적으로는 마지막이 될 텐데, 그동안 부족한 영상 또 부족한 저를 좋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제가 어떤 행보를 보이게 될지 저도 아직 잘 모르지만 그런 모습들까지 어떤 경로를 <laughs> 통해서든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또 응원해 주신 만큼 그것에 보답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저희들이 서울대생이라는 타이틀을 들고 사실 약간 나왔고, 여러분들이 저희를 볼 때 그런 어떤 워너비로 보면서 아마 지금까지 보셨을 텐데, 여러분들의 가치와 여러분들의 소중함이 절대 학교나 어떤 간판으로 결정되는 게 결코 아니고, 저희 역시 계속해서 스스로의 가치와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키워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어떤 기준에 기대어서 자꾸 평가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스스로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특히나 느낀 게 좀 많아요. 사실은 뭐 원래대로라면 쓰러지기 전에 마지막 인사를 드렸어야 될 텐데 그때 드렸을 마지막 인사와 지금 드리는 마지막 인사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때 나와 지금의 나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하냐 하면은 그냥 지금의 나예요. 그때 제가 높은 자존감으로 사랑했던 저는 양현규 자체가 아니라 그냥 제가 이뤄낸 어떤 모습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비로소 모든 걸 다 잃은 상태에서 처음부터 걸음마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진짜 이렇게 뭐 뛰고 이렇게 막 손을 움직이고 하면서 얻어낸 지금의 제가 전보다는 더 완벽하지 않고 조금은 좀 엉성하더라도 진짜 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는 제가 서울대생이라서 해낸 게 아니고 그냥 인간이라면 누구나 해봄직한 도전을 해서 이뤄낸 거니까 저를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그런 동기부여를 얻으셨다면 본인들의 삶에도 좀 더 충실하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자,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부탁해.
안녕!
안녕.
안녕. 진짜 안녕.
마지막이니까 부탁해.
바이!
<laughs>
<laughs>